안녕하십니까. 이데일리 초대석 이주영입니다. 청년들 취업 어렵다는 얘기 정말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삼 포 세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오 포, 칠 포 정말 재밌지만은 않은 유행어들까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뭐 실제 청년 실업률도 점차 높아져 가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오늘 이데일리 초대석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회의 신용한 위원장과 도대체 무엇이 문제이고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 청년위원회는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다양한 궁금증들 하나씩 풀어가 보는 시간으로 준비했습니다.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많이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많이 뛰실 거라 생각이 드는 게 의상에서부터 분위기가 정말 다른데요.
예. 네, 네.
많이 뛰시기 위한 혹은 청년분들과 좀 교류하기 위한 복장으로 좀 봐도 될까요?
우리 진행자님, 지장, 맹장, 덕장, 용장 수많은 리더십 중에 최고의 리더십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려운데요, 뭔가요? <laughs> 아, 네.
바로 현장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 어려운 청년 현실에서 그래도 현장에서 열심히 경청하고 또 정책이 제대로 집행되는지 모니터링도 하고 그래서 발로 뛰면서 같이 함께 호흡하면서 조금이라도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장에서도 뭐 젊은 층 못지않게 뭐 외모 자체도 워낙 젊어 보이시기는 한데 뭐 청바지까지 다 갖춰 입으시고 멋있으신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예. 예.
일단은 많은 분들이 일단 명, 타이틀 자체는 뭐 쉽게 인지는 돼요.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회, 청년들을 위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정말 청년 현실이 이렇게 점점 열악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달 고용률에서 보듯이 실업률이 이제 십 점 이 퍼센트까지 높아지고 고용률이 약간씩 미약하나마 상승하고 있지만 그에 비례해서 실업률도 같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통령 직속 청년위원회는 청년 현안, 청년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지만 그 가운데서도 가장 큰 청년 현안인 일자리를 만드는 것, 그다음에 취업, 창업, 청년들이 해외 인턴 봉사, 해외 취업, 해외 창업 등등 청년 일자리와 관련된 전반적인 문제를 주로 역점 사업으로 하고 있고, 그 외에 청년의 주거 문제라든지 청년 복지 문제, 또 문화예술 관련된 문제들 등 제반 청년을 둘러싼 문제들을 같이 다루고 있습니다.
어, 단순히 일자리도 버전도 상당히 다양하고요.
네, 네.
문화사업까지 범위가 상당히 넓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네.
뭐 많은 활동을 하시겠지만 프로젝트 중에 이러한 하나가 영원이라는 프로젝트가 시작됐다고 해요.
네, 네, 네. 예.
영어죠. 영, 젊음을 뜻하는, 그리고 하나인 원인 건데요.
음. 네, 네.
뜻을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출발은 수원에 보면 영동시장이 있습니다.
예. 아, 예, 예, 예.
그리고 일산에 원마운트라고 하는 초대형 그 최신식 쇼핑몰이 있습니다.
네.
그 두 이제 영동시장의 대표님과 원마운트의 대표님께서 청년들을 위해서 좋은 취지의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셔서 제가 같이 하다가 어느 게 가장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다 영원, 제로에 가까운 돈으로도 우리가 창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 그 다음에 영원히 성공할 수 있다라는 차원에서 이름은 영원 프로젝트로 지었습니다.
네. 아. 아, 어떻게 참여를 하면 되는 거예요?
혹시 진행자님 창조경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제가 뭐라고 <laughs> 말씀을 드려야 예.
<laughs> 어렵죠? 아마 대체로 아이티, 아이티나 아이씨티 쪽에 많이 포커싱을 하다 보니 나와는 조금은 거리가 있는 그런 개념으로 창조경제를 많이 생각할 것 같습니다.
아. 그죠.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생활 속 창조경제, 내 생활 가까운 곳에서 내가 참여하고 있는 곳에서 나도 얼마든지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개념, 개념으로 우리 청년 창업가들을 많이 양성하기 위해서 민간, 즉 영동시장, 일산의 원마운트 같은 그런 민간에서 기본적인 장소를 제공하고 또 각종 노하우를 제공하고요. 저희 같은 관에서 어, 교육, 훈련 등의 서비스를 같이 제공하는 개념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이제 청년 창업에 관심 있는 청년들을 많이 신청을 받았고 그중에 일 차적으로 사십 명을 저희가 선발했습니다.
예.
전문 교육기관을 통해서 교육, 훈련, 상권 분석 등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을 다 교육을 해줬고 그 가운데에서도 선발된 약 십여 명의 청년들을 저희가 직접적으로 창업 성공한 선배들, 아. 멘토링, 노하우 등을 전수하면서 실전 창업이 사월 말에 시작이 됐습니다.
네네.
그래서 일 차 시범 사업으로 저희가 지난 사월 말에 시작이 됐고, 그럼 한번 시작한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잘 되면 잘 되는 대로, 또 혹시나 잘 안 되면 잘 안 되는 대로 원인 분석을 해서 더 잘 될 수 있게, 즉 영원히 성공할 수 있게 계속해서 코칭하고 멘토링 해나가면서 지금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어떤 아이디어가 나왔을지가 상당히 궁금해요.
예, 예.
기억나는 아이디어들 있으세요?
요즘 보시면 많은 청년들이 새로운 아이디어, 새로운 아이템, 새로운 마케팅 기법으로 없는 상권을 만들기도 하고 또 죽어있는 상권을 살려내기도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을 아마 많이 보실 겁니다. 용산이라든지 저, 저 효자동 골목이라든지 이런 데서 아마 많이 보실 겁니다. 비슷하게 청년들이 생활 속에서 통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직접 그 뒤에 처음에 이제 개업하던 날 같이 저희가 세레모니도 하고 그 뒤에 또 제가 제 딸들 데리고 같이 직접 가봤습니다.
네.
역시나 처음부터 재밌고 톡톡 튀는 아이디어들이 많이 있었는데 계속해서 열정까지 가미가 돼서 잘하고 있더라고요.
네.
예를 들자면 황소빵이라든지 또 싱가포르의 각종 거리 음식이 굉장히 발달돼 있잖아요.
예.
거기서 그 착안해서 길거리 레스토랑 설탕에 어, 오븐 버터 같은 걸 발라서 이렇게 튀긴 건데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 저는 하, 저도 이 미식가인데 한국에서 그런 거 처음 봤고, 그다음에 각종 패션 액세서리에 꽃 인테리어를 가미해서 새로운 젊은 사람들 취향에 맞게 하는 그런 샵 등등 해서 많은 새로운 아이디어, 새로운 아이템, 또 새로운 마케팅 기법을 우리 청년들이 열정까지 가미해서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음. 예. 아. 오, 정말 흥미로워요. 직접 가셔볼, 가셔서 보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함께 구경 가보시는 것도 괜찮겠다 생각이 드는데요.
예. 네.
사실 참 창업이 어렵잖아요. 지금 말씀해 주신 분은 창업 쪽 얘기를 조금 해주셨는데 어찌 보면 창업을 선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실제 취업도 조금 어렵고 특히 청년들이 많이 어려워하고 있는 씁쓸한 용어 중에 하나가 열정페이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네. 네. 예. 네, 네, 네. 네, 네.
이 부분에서도 해결도 정말 필요할 것 같은데요.
좀 전에 이제 두 가지 지금 말씀하셨는데 창업 쪽하고 이제 열정페이 말씀하셨는데 창업에 대해서 조금만 더 제가 부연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이 창업을 선호하는 지수가 약 삼십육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높, 아, 낮은 거죠.
미국이 한 칠십칠 대니까 거의 절반 수준 근처밖에 되지 않고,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이유 중에 대표적인 것은 실패했을 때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예. 아.
부모님의 구십일 퍼센트가 실패의 두려움 때문에 내 자녀가 창업하는 거를 어, 말린다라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시대적으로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많이 줄여주는 패자 부활이라든지 재기 펀드라든지 이런, 그다음에 제삼자 연대보증을 해소한다든지 하는 것들은 이제 제도적으로 많이 정착해 나가고 있는 과정 중에 있고요. 조금 더 필요한 것들은 우리가 창업 도전 정신, 열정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취업의 대체제로 창업이 절대로 될 수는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취업을 못해서 창업을 한다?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취업에서 예를 들어 취업을 했는데 사회생활을 제대로 못한다? 창업에서 성공 확률 적다고 생각합니다. 취업을, 창업을 취업의 대체제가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사회의 돌파구를 여는 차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음.
열정페이, 저희가 대통령 직속 청년위에서 지난 이월까지 육 개월간 조사를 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청년의 삼십육 퍼센트 정도가 열정페이 경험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약 청년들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처음에 모집 공고에 놨던 거랑 전혀 다른 일이라든지 전혀 엉뚱한 업무라든지 또는 인격적인 모독이라든지 등을 경험했다라고 합니다.
네.
인턴 가이드라인이라는 것을 만들어 배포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예.
저희는 인턴 알바뿐만 아니라 비정규 또 간접고용 전반에 대해서 지금 이공삼공 정책 참여단을 통해서 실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통해서 열정페이에 대한 지침, 어떻게 하면 고용주나 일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까지 같이 윈윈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그런 지침을 발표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일단 뭐 앞으로 청사진은 좀 기대가 되기는 하는데요.
예.
사실 뭐 경제도 그렇고 청년 고용도 그렇고 좋다는 얘기 듣기는 참 쉽지는 않아요. 정말 안 좋은 건지 위원장님은 청년 시절 몇 년도 즈음이셨나요?
얼마 정도 될 것 같습니까?
어, 최, 불과 최근이라고 <laughs> 저희 또래라고 해도.
<laughs> 제가 팔십 년대 말 학번인데요.
<laughs> 아, 네.
저희 때 이제 이 생산자 기반의 생산적 그 자본주의에서 그 뒤에 금융자본주의가 화려하게 꽃을 피기 시작했습니다.
음.
선물 옵션 시장이 한국에 이제 들어와서 막 꽃을 필 때라서 물론 어느 때나 어느 시절이나 현실에 어려움이 없는 때는 없겠지만 그래도 그때는 그런 금융, 새로운 금융시장 등에 진출하는 수요들이 많아서 저희 친구들은 그야말로 좀 지금보다는 훨씬 쉽게 간 것 같습니다.
참, 예. 음. <laughs> 음.
그런데 지금은 일거리, 일자리 둘 다 이제 부족하고 이미 이 물컵에 물이 거의 꽉 차 있는 수준으로 되다 보니 이 그때보다는 훨씬 현재 청년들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좋은 시기를 보내셨던 것 같고 팔십 년대 후, 중, 초중반이 저의 경우 때부터가 이제 조금은 힘들다의 빈만을 봤던 것 같은데 뭐 여러 가지 방법도 있고 앞서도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창업 얘기도 해주셨는데 또 하나 크라우드 펀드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 네.
뭐 많은 분들 아시는 것처럼 결국 창조경제 중심이라고들 얘기를 하는데 이런 소셜 펀딩을 통한 자립, 투자, 창업 역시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대목이죠.
네, 네, 네. 이미 이, 이런 소셜 펀딩, 크라우드 펀딩, 유의 펀딩들은 미국에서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시작을 해서 이미 활발하게 진행이 돼 왔습니다. 이웃나라 일본도 대한민국보다 좀 더 늦게 준비하고 논의가 시작이 됐는데 이천십삼 년에 이미 법이 통과됐고 이천십사 년에 한 번의 개정까지 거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지금 아, 하나 배경 중에 요즘 청년들은 공유, 공생, 공존하는 이런 오픈된 문화, sharing하는 문화에 이미 많이 익숙해 있습니다. 각종 sharing 모델들을 많이 보실 겁니다.
음.
주택에 대한 거, 차에 대한 거 많이 보실 겁니다. 많이 오픈돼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모바일 환경에 상대적으로 익숙하고 하면서 많이 오픈돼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제대로 어, 녹여내고 활용하지 못하고 아직까지 물론 지난번에 이제 통과, 어, 소위를 통과를 했고 이제 곧 통과될 걸로 기대를 합니다.
예.
자본시장법이. 그래서 크라우드에 대한 게 통과되면 청년들 도전, 청년들 창업에 새로운 길을 열어주리라고 확신합니다.
그 얘기를 조금 더 들어보고 싶어요. 일단 창조경제 저한테도 뭐냐고 물어보셨고 정말 많이 들어봤지만 딱 뭐다라고 정의 내리긴 조금 어렵다라는 <laughs> 대답을 좀 전해드렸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난주 이제 정부에서 통과가 되고 그렇다면 앞으로 창조경제 좀 탄력 붙는데도 큰 역할 혹은 성과가 충분히 될 수 있겠죠.
네네. 예. 기존에 저희 청년들이 창업을 할 때 아이템별로 좀씩 다르긴 하지만 예를 들어 서비스를 창업을 했는데 그동안 우리나라의 각종 금융지원제도는 대출 형태가 많았잖아요. 담보를 대봐라. 그럼 내 몸이 담보인데 될 게 없잖아요.
<laughs> 그죠, 청년들은. 예, 예.
예를 들어 제조업 같으면 기계장비라든지 각종 설비, 공장, 뭐 토지 이런 거라도 담보로 하지만 이런 현실적으로 답답하고 어려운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검증되는 아이디어, 아이템, 또 열정, 노력, 도덕성 이런 것들이 객관화된다면 그를 통해서 얼마든지 펀딩을 받을 수 있고 기존의 어떤 그런 대출형이 아니라 실제 지분 투자형으로 펀딩을 받고 하기 때문에 실패에 대한 두려움에서 상대적으로 어, 덜 느낄 수가 있고 또 설사 한번 실패를 했던 사람이다 하더라도 다시 신뢰를 아이템과 열정과 도덕성 등에서 하자가 없다면 다시 시장에 신뢰를 갖고 또 재도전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청년 창업에 있어서는 분명 크게 기여할 거라고 보고 각종 그 조사 결과 시점에 따라 다르지만 오 년 내에 약 일조 원 정도의 fundraising이 일어날 거다라고 조사가 되어 있기도 하고 그를 통해서 최소한 오만 명 이상의 신규 일자리가 창출될 거라는 그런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미국에서 실제 보면 지금 매년 약 삼백만 개 일자리가 신규 회사들을 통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저희도 비슷한 길을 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음, 많은 프로젝트 활동을 하시잖아요. 앞서 영원 프로젝트도 설명을 좀 해주셨는데 창조경제 오감만족 체험단 활동도 있어요.
네네.
어떤 활동인가요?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창조경제하면 누구나 어렵게 생각하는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아이티, 아이씨티, 첨단 바이오테크 이런 쪽을 많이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근데 우리 국민 중에 아이티, 아이씨티 분야 종사자는 약 오 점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다 보니 왠지 나랑 좀 멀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가 십상이라서 우리 청년들이 아이티, 아이씨티, 첨단 바이오 등등을 몸소 가까이서 직접 체험하면서 내가 가진 아이디어나 내가 가진 생각들이, 아이템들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창조경제로 발현되는지를 보기 위해서 단순 관람형의 그런 그 체험이 아니고 직접 자기들이 직접 참여해서 단순 설명 듣고 그냥 둘러보는 수준을 넘어서 예를 들자면 쓰리디 프린터가 어, 작품을 만들어내는 과정에 직접 참여한다든지 모형 무선 그 자동차를 만들어서 같이 직접 레이싱 게임을 하면서 어떻게 이게 최종 작품으로 탄생되고 하는지 등등에 대해서 몸소 체험하고 느끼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 창조경제가 나도 첨단 기술 속에서도 쉽게 생활 속으로 끄집어낼 수 있구나 라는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전국 열한 군데에 이미 창조경제 혁신센터들이 생겨, 생겨져 있거든요.
음, 네. 아.
거기를 각 지역의 청년들, 특히 지역 청년들이 그런 혜택을 보기가 상대적으로 쉽지 않기 때문에 서울에서 모아서 우리 청년들을 모시고 가는 게 아니라 각 지역의 청년들이 직접 지역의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같이 차, 체험하고 활동하고 전파할 수 있도록 하는 차원에서 오감만족 체험단을 가동해서 저도 직접 현장에서 같이 체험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요. 또 하나가 캠퍼스 푸드트럭 프로젝트라는 게 있어요. 이 부분은 청년들에게 좀 힘을 주기 위한 프로젝트인가라는 생각은 타이틀 보니까 좀 들게 되는데 맞나요?
예, 예.
<laughs>
지금 푸드트럭 하면 기존에 이제 규제개혁의 대명사다 이렇게 했는데 왜 성과가 없느냐 여러 논쟁들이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푸드트럭이 실질 성과가 내기 어려웠던 부분들이 각각의 이해 상충되는 분들 간의 그 이해 상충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하면 가장 어, 합리적으로 풀고, 그리고 외국에 나가보시면 예쁜 푸드트럭 같은 거 많이 보시죠.
예, 예.
뭐 도쿄, 뉴욕, 런던 많이 보실 겁니다. 그런 형태의 푸드트럭이 한국에서도 많이 등장하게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청년 창업을 쉽게 생활화하고 또 도전 정신을 더 일깨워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같이 윈윈할 수 있는 공간으로 대학을 생각해 봤습니다. 모든 대학은 아닐 거고요. 캠퍼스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고 실제 기존에 입점해 있는 분들이라든지 상인분들께 피해가 최소화되면서 청년들에게 창업 교육 훈련 그리고 실전 창업까지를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캠퍼스가 가장 적당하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캠퍼스 내 이해상충이 가장 적은 곳들을 시범적으로 저희가 정해서 건국대학교, 서강대학교, 연세대학교들이 같이 이제 참여를 하게 됐고, 많은 브랜드 업체들이 실제 청년들에게 사회공헌 차원에서 비비큐라든지 커핑 구루나루 등등이 사회공헌 차원에서 같이 참여해서 교육을 다 시켜줬습니다.
네.
무료로. 그리고 실전 창업까지를 배치하는 걸로 해서 지금 현재 트럭 개조 중에 있습니다. 캠퍼스에 맞게 트럭을 개조 중에 있고 곧 유월 달이면 런칭을 하게 됩니다. 캠퍼스 푸드트럭이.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하나의 우리 사회의 갈등 조정의 메시지가 돼서 전국 각지에 어, 그래도 숨겨진 보물 같은 장소들의 사회 갈등이 최소화되면서 청년이라든지 사회 취약계층들, 우리 장애우분들 또 사회 취약계층분들이 많이 새롭게 창업에 도전해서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 나갔으면 하는 바람으로 제가 이건 하나의 어떤 본격 사업이라기보다는 우리 사회에 던지는 방향성 메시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음, 온화한 표정으로 계속 말씀하시다가 이 열정이나 앞으로 이렇게 좋아질 겁니다 라고 이렇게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씀하실 때 표정이 정말 진지하고도 굳건해 보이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감사합니다.
뭐 제도 정말 장치 정말 다 모두 중요하지만 말씀 중에서도 들어볼 수 있는 것이 임하는 자세, 열정, 도전 정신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부분에서 선배 입장에서 청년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보통 그 창업뿐만 아니라 취업도 마찬가지지만 한 번 실패하면 많은 청년들이 오히려 사회 불만화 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사람이니까. 그렇지만 꼼꼼하게 내가 왜 실패를 하고 과연 나를 둘러싼 제반 환경에 내가 어떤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랬는지 원인을 나로부터 찾고 다시 시작하고 한다면, 이제 제가 많이 주창하고 있는 게 실패도 스펙이다.
실패도 자산이다. 우리 사회가 옛날 같지 않아서 실패자라고 딱 낙인 찍어놓고 너 저 친구 찾아오면 만나지 마. 이런 문화는 이제 많이 수그러들 겁니다. 사회적으로 실패도 우리 사회 전체 자산화해서 예를 들어서 실패한 자들이 다시 일어날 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재기 펀드라든지 지금 크라우드 펀딩이라든지 이런 많은 제도적인 장치와 사회 문화까지 가미돼서 충분히 일어날 수 있으니까 실패도 스펙이다라는 생각으로 자신 있게 도전하면 좋겠고요.
음.
한 발짝 더 나가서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이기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고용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남을 고용하는 employer가 되겠느냐. 그러면 내가 내 삶의 employer가 되자. 내 삶의 주인공이 되자. 철저하게 내가 비즈니스를 하는 아이덴티티를 똑바로 세우고 그를 통해서 항상 자기 자신이 자기 삶의 주인공이 되는 그런 노력을 열심히 한다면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 보고 설사 실패를 했다가도 금방 또 강하게 일어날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아, 그런 메시지를 좀 더 넓게 전하고 싶으셨던 것인가요?
네네.
뮤직비디오를 만드셨다는 <laughs> 얘기를 들었어요.
<laughs> 아, 예, 네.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 뮤직비디오인가요?
제가 십 년 동안 청년들과 함께 뒹굴고 매달 같이 호흡하고 일 년에 두 번 이상 무박일 이제 엠티하고 하면서 많은 청년들이 좌절하고 꺾이고 하는 것들을 많이 봤습니다.
음.
그런 가운데서 자기 아이덴티티를 확고히 세우고 치고 나가는 청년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를 보면서 우리 함께 같이 성공하자는 개념으로 점프 투게더라고 하는 노래를 직접 작사를 했고요.
아. 아, 직접 작사하셨어요.
예, 청년들의 어, 푸념에 제가 이제 격려하고 함께 어깨동무하고 앞에 같이 나가자는 그런 노래를 했습니다.
네. 아, 어떤 가사인지 궁금한데 사실 그냥 가사만 좀 말씀해 주세요라고 하기에는 위원장님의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서 <laughs> 직접 노래를 청해봐도 될까라는 생각을 잠깐 했거든요.
<laughs> 네. <laughs> 오랜만이야, 이젠 다들 바빠서 이렇게.
어떠실까요?
정말 돈이란 걸 몰랐었는데 꿈을 꾸는데도 돈이 들더라. 음, 음. 어른이란 내가 참 어색하더라. 우린 어떤 모습이 될까? Oh, take it easy, my friend. 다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자, 마지막으로 어, 최근에 발간한 대한민국 청년 일자리 프로젝트 뭔지 내용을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오랫동안 우리 한국 사회가 어렵고 청년들 환경이 너무나 힘들고 열악하고 하다 보니까 주변 분들께서 청년을 마치 보호나 동정의 대상으로 내가 너를 돕게 뭐 이런 말씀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지난 육, 칠 년 이상을 힐링이, 추상적 힐링이 대한민국을 지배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거꾸로 생각해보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솔루션적 사고를, 사고 하에서 결론을 내려가고 구체적인 액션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지침들이 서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청년들과 뒹굴면서 절대 우리 아파하지 말자, 우리 스스로 일어나자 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힐링보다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그리고 현실을 직시하면서 솔루션적으로 내가 결론을 내리고 액션으로 이어지도록 하는 각종 정보, 단순 정보에 그치지 않고 그를 통해서 결론을 내려가는 방식에 대해서 서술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사회에 한번 제가 강하게 당부를 드린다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결코 우리 청년들이 사회적 약자나 보호나 동정의 대상이 아니라 결국 청년 문제 이퀄 부모님 세대의 문제입니다.
예. 음.
이번 연금 논쟁에서 보듯이 청년들이 취업을 못하고 예를 들어서 돈을 벌지 못한다면 나중에 일 점 일 대 일 비율로 부모님을 봉양해야 되는 게 곧 다가오는데, 결코 보호나 동정의 대상이 아니라 미래세대 성장 동력 확보라는 관점으로, 미래세대 주인공이라는 관점으로 함께 같이 가자라는 개념으로 우리 사회가 봐주신다면 저희 청년들도 훨씬 더 힘을 내서 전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더 이상 위로가 아니라 그 이상의 과정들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많은 청년분들이 어찌 보면 미래에 대한 많은 계획들을 좀 더 구체화시킬 수도 있었을 것 같고 그러면서도 충분히 위로가 됐던 시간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위원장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예.
같이 한번 다 같이 점프할 수 있도록 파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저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